Be동사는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거나 위치를 나타내며 다음과 같이 해석해요 라고 얘기했는데 무엇, 이다, 하다, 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1, 2, 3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바로 해봅시다. She's my younger sister입니다. 그녀는 나의 해석 어떻게 하면 됩니까? Younger는 어린이거든요. 여동생 이다가 되겠죠. 그쵸? 같이 쓰면서 바로 할게요. 그 다음 2번요. 준호 is at the library입니다. 준호는 library가 뭡니까 얘들아? library. 도서관에 있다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7번 갑시다. The actor is very famous. Famous가 뭡니까? 유명한. 그러면 그 배우는 매우 유명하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다, 있다, 하다라고 be동사는 이렇게 세 가지로도 해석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be동사 우리 아까 이제 뭐 있죠? 현재 시점으로 하면 이제 뭐도 있다? 과거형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쵸? Am이랑 is는 우리 뭐로 쓰고요? Was 쓰고요. are는요? were입니다. 그러면 아까 be동사가 이다, 있다, 하다잖아. 그러면 과거형은 무엇? 보세요. 무엇? 이었다. 하다가 아니가 했다. 있다가 아니고 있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체크 부분 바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요. My uncle이고 지금 be동사에 뭘 쓰라고 했냐면 과거형을 쓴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my uncle이니까 뭐 쓰면 될까요? Was. 그치, 같이 갑니다. Was. 2번은 뭐 쓰면 됩니까? Were. 그렇죠. 잘하네. 3번은요? Was. 그렇지. 4번은요. Lily and Jane 둘이야. 그러면 단수가 아니고 복수니까 were. 그렇죠. 5번은 books입니다. 그러면 books인데 were이죠. 여러 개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 Jenny and I는 were입니다. 자, 여기 more 부분 별표 좀 치세요. Be동사 과거형은요. 아까 얘기했었죠. 우리 뭐 때문에 과거형인 것 같아요 라고 했었을 때 아까 은진이랑 희재랑 많이 찾았잖아요. Yesterday. 언젠데요? 어제. Last. 지난. Ago. 전에. 이러한 시간 부사들이랑 어떻게 한다? 만나면 과거형을 쓰게 됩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 자, unit exercise 이 부분 있죠? 뒷부분 있고요. 그 부분은 숙제로 나갈 거예요. 표시 좀 해주세요. 숙제. 네네, 그 페이지. 숙제. 그 다음 바로 진도 나갈 거예요. 부정문이랑 의문문 나갑니다. 자, 부정문은요. 뒤에다 우리 뭐만 붙이면 된다고 했었어요? 뭐만 붙이면 된다고 그랬지? Not만 붙이면 됐어요. Be동사는요. 맞습니까? 그래서 I am not, You are 뭐 잠깐만 you, we, they are not, he, she, it is not 이렇게 씁니다. 줄임말은요 어떻게 쓰는데요? Am not은 줄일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I am not만 가능하고 am not은 절대 이렇게 두 개는 못 줄여줍니다. 네, are not은요 어떻게 줄여지죠? Aren't로 줄여지고요. Is not은 어떻게 줄여진다고요? Isn't로 줄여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과거형도요. Was not, were not 해서 wasn't로 되고요. Weren't 이렇게 가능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 체크 부분 한번 빠르게 한번 해봅시다. 다음 문장을 항상 문제 읽어주세요. 제대로. 다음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꿨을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라고 했어요. 부정문으로 한번 줄여봐 줄게요. 가겠습니다. I am thirsty. 이거 줄이면 어떻게 됩니까?
I
I'm 하고 not thirsty 하면 되겠죠.
not
2번은요. My father isn't 라고 하면 됩니다.
isn't
자, 다음 3번은요.
he wasn't
He wasn't. 그렇죠. He wasn't angry with you. 그 다음 4번은요.
Mina
Mina and I aren't 해도 되고 뭐 are not 해도 되고요. 그쵸? 그 다음 5번은요. We weren't at home last night 이라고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아이고 글자 봐라. <laughs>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의문문입니다. 아까 했었잖아요. The room is quiet 라고 했어요. 이거는 우리가 지금 비동사 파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의문문이면 비동사만 앞으로 당기면 된다라고 하지만 나중에 일반 동사랑 조동사랑 뭐 다른 뭐 진행형이랑 뭐 과거 현재 완료랑 과거 완료 배우면 완전 멘붕돼서 다 못해요. 그러면 문장에서 무조건 뭐부터 찾고 시작한다?
동사
그렇지. 무조건 뭐부터? 동사부터 찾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the room is quiet에서 동사는 뭡니까? Is잖아요. 그러면 비동사이기 때문에 의문문은 그냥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앞으로 당기면 된다고 얘기를 한번 했었어요. 됐나요? 그 다음에 이것도 보시면 the cat이기 때문에 is가 아니고 are를 썼고 대답을 할 때는 보통 이제 뭐 인칭에 알맞게끔 해가지고 대명사를 써서 they를 쓰면 되고 다시 한번 더 정리합니다. I로 물으면 뭐로 대답한다 그랬죠, 선생님이? You로 대답하고요. You로 물으면 뭐로 대답한다 그랬죠?
I
I. We로 대답하면요, 뭐로 대답하고요? You. 여기서 you는요, 이거는 너지만 이거는 뭐예요? 너희들. 그 다음에 너희들이라고 물었을 때 대답은 뭐로 한다고요? We. 나머지는 물어본 거 그대로 똑같이 대답하면 됩니다. 됐나요? 그럼 바로 넘어가서 밑에 있는 거 체크 1, 체크 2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풀어봐 주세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자, 1번요. 자, 문제가 뭐였어요? 문제, 제발 문제 좀 읽어주세요. 문제가 뭐였어요? 무슨 문을?
긍정문.
긍정문을 뭐로 바꾼다고 했어요? 의문문으로 바꾼다 그랬죠? 그러면 far from here는 똑같이 있어요. 그럼 1번 어떻게 바꾸면 되겠습니까, 희진아?
Is the store.
그렇지. Is the store, 그 가게에 far from here, 여기서 뭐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2번 갑시다. 은진아.
네.
Tennis player는 그대로 있네요. 그럼 요거 두 개만 바꾸면 되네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Are you
Are you and Amy tennis player?
and Amy?
너랑 에이미는 테니스 선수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럼 대답이가 어떻게 할래 그러면?
Yes, we are.
Yes. 그렇지. We are이라고 하면 되죠. 너랑 에이미는 너를 포함한 다른 사람이니까 you지, you, you. 그러니까 we지. 너희들이라고 얘기를 한 거니까. 맞죠? 잘했어요. 3번요. 희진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In Seoul last week 그대로 있어. 그러면
Were they?
그렇지. Were they? 걔네들 지난주에 서울 갔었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문제가 뭐예요? 뭐에 대한 의문문에 대한 응답을 완성하래요. 자, 그러면 are you sick? 이라 그랬어요. 그럼 대답은 yes, I am 도 됩니다. 또 다른 대답도 될 것 같은데. 뭐도 되지?
Yes, I'm sick.
Yes 말고 I'm sick도 되지. 근데 여기서 말하는 you가 너도 있을 수도 있고 뭐도 될 수 있는데요. 너희들도 되잖아요. 맞나요? 맞잖아. 너네들 아팠어? 또 되는 거죠. 아프니? 가 되는 거니까 yes, we are도 되는 겁니다.
We
근데 보통 you라고 아니야, 이것도 다 맞아요. 보통 you라고 물으면 I로 대답하는 게 맞습니다. We로 만약에 대답을 요구한다 그러면 are you guys라든지 아니면 뭔가 다른 얘기를 하겠죠. 자, 그 다음 2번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Was Bill in Paris last year? Bill은 작년에 파리에 있었니? 아, 나도 작년에 파리에 있었고 싶었다. 자, 그러면 no, he isn't입니까?
He isn't. They aren't.
They라고요? 비동사가 지금 뭐예요?
아,
비동사가 지금 뭐죠?
Was.
Was잖아요. 과거형이잖아요.
아, was.
빌 대신에 받을 수 있는 no, he wasn't가 되는 거죠.
Was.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해서 그 옆쪽에 보시면 또 unit exercise가 있어요. 맞죠? 거기까지 해서 숙제 나가도록 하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